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황원식입니다. 오늘은 LF소나타 흰색의 썬루프를 소개할 건데요. 일단 소개하기 앞서서 사고 유무 확인하고 아니 옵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고 유무부터 볼게요. 어, 사고 유무를 설명하기 진짜 좋게 이제 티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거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사고 유무를 이제 판단을 쉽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한번 보시겠어요? 자, 제가 항상 설명하지만은 세월의 흔적을 다 같이 만다고 하시, 했죠. 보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볼트 풀리는 흔적도 있지만은 이 색하고 지금 요, 요, 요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색깔이 완전 틀리죠. 완전 틀리고요. 이건 좀 약간 누런색인데 이건 완전 하얀색이고, 그리고 이제 실링. 자, 실링 보면은 제가 뜯긴다고 했죠. 이거 다 뜯기죠. 말랑말랑하고. 예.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은 휀다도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요 안에 인사이드하고 요 휀다 쪽하고 색깔이 완전 틀린 거 보십니다. 그리고 또 볼트 풀린 거 확인되고요. 완전 티가 나죠. 근데 반대편 한번 볼까요? 교환 안 된 부분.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랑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는 색깔이 거의 비슷하게 갔잖아요. 그러니까 세월을 같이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교환이 들어갔기 때문에 색깔이 완전 틀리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상에는 그렇게 아, 나, 차이가 나네. 차이가 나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본넷하고 서포트, 그리고 서포트, 본넷 서포트, 그 휀다인데, 교환은 그 서포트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이 보기 힘들기 때문에 요거는 제외하고 일단 좀 보기 쉬운 곳만 이렇게 제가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옵션 좀 볼까요? 옵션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 순정 내비에 하이패스 룸미러에 이 차, 이 차 등급 자체가 스타일 등급에서 제일 낮은 등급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추가 옵션 들어가는 걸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 스마트키 스타트 버튼 요거 요거 하고 이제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밖에 보시면 휠 추가 옵션 들어갔고요. 그리고 보자, 선루프, 선루프 이렇게 지금 옵션 그냥 주요 옵션 같은 경우는 내비, 하이패스, 선루프, 휠, 그리고 이거 스마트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외관 자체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외관, 외관을 좀 많이 좀 담을게요. 외관 좀 찍어 주십시오.
이상 LF소나타 어, 지금 현재 판매 중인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